이게 내가 많이 해봤잖아. 데바데를 5년간 했잖아요. 근데 이거 데바데를 안 하다가 했을 때 가장 빨리 실력이 느는 방법은 계속 죽는 거예요. 그게 가장 빠릅니다. 원래 우리 초보 때도 죽으면서 점점 고수가 돼가거든요. 복귀했을 때도 똑같습니다. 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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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다 보면은 이제 점점 죽는 빈도수가 적게 돼요.
뭐냐, 의료기기 누울 수 있는 카페 같은 거 있던데 시간 있으면 가서 누워봐.
아 그래요?
디귿디귿.
아니 근육통 때문에. 아 뿌듯해. 아이씨, 내가 난생 처음 사고 났네. 사고 난 게 난생 처음이에요. 교통사고 난 게. 아유, 뿌득 소리 났다. 한방의원가요? 아 그래요? 택시 타고 났었어? 다행히도 목이 막 아프거나 그러지 않네. 기사님은 목 아프다고. 치료를 꾸준히 받아야 추가 치료 대신 합의금 요청이 가능해? 보고요. 아니 근데 막 굳이 막 내가 뭐 돈을 안 버는 것도 아니고 굳이 막 없는 병명 갖다 붙이면서 아프다 그래가지고 돈 뜯어내는 거는 그거는 별론 것 같고요. 진짜 그냥 딱 근육통 요것만 요거 치료만 받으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뭐 문제 없는지 요 정도 검사만 받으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나중에 아픈 경우가 있어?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맞아, 후유증이 무섭대. 계속 간다는데? 아, 난 안 부딪혀서 천만다행이야. 야, 이 안전벨트가, 이야, 역시. 뭐야? 뭘 그딴 눈으로 쳐다보고 있어? 죽을라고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우 씨. 걸리면 조져요. 이거 너스한테 굉장히 유리한 맵입니다. 제가 일본대에 나갔을 때 너스로 이 맵을 선택을 했어요. 그리고 all kill 했어. 이거 굉장히 유리한 맵입니다. 기억나시나요? 제가 너스로 맵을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 그때 맵을 이제 유리한 맵으로 투톱을 꼽았는데 그 중에 두 개가 이제 이 맵이랑 그 다음에 하나가 오토헤븐이었어요. 두 개의 맵. 맵이 진짜 작아가지고 그 다음에 2층이 되게 까다롭잖아 원래는. 루인 누가 부쉈냐? 이거 완전 진짜 잘했다. 2층이 되게 까다로운데 너스 같은 경우에는 2층 올라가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저기 막 캐비넷 열어본다. 2층 올라가기가 쉽기 때문에 오히려 2층이 생존자의 페널티가 됩니다.
땜장인가요? 아닌가? 보고 온 건가? 2층 이런데도 원래는 뚜벅이 애들이 오는 거 보고 도망가면 되잖아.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한 번에 와버릴 수 있으니까 우리 입장에서 오히려 번거로운 지형이 돼. 자기증명 사용. 맵도 좁아가지고 이제 전체 맵의 발전기들이 견제밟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한 가지 너스의 파해법이라고 하면은 이쪽 지형은 싹 다 멸망이고요. 저쪽 끝에 지형에 약간 구조물 되게 많잖아요. 그쪽으로 들어가야지 그나마 생존율이 좀 올라가. 그 정도 볼 수 있겠네. 그 외에 저 끝에, 이쪽 끝에 끝 구조물 이외의 지형에서는 그냥 사실 너스 만나면은 엔간하면 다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거의 평지기 때문에. 아, 렉 걸려. 여기 3발전기가 지금 잘한다, 할배. 3발전기가 뭉쳐있기 때문에 빠르게 발전기를 돌려줘야 돼요. 발전기도 잘 뭉치는 지형이야, 심지어. 와, 할배가 너무 잘해주는데요? 근데 너스가 저 할배한테 정신 팔려가지고 여기 발전기를 내주는 순간 3발전기 연계는 무너지게 됩니다. 얘가 굉장히 중요한 발전기야. 원래라면은 꿈도 못 낄 발전기인데 지금 미친 듯한 속도로 자기 증명을 이용해서 온다. 이거 전공이 있네. 싸게 먹혔어요. 게임이 일로 들어갑니다. 게임이 원래는 이기기 힘든 그런 거에서 완전히 낚여버렸죠. 내가 어렵다 그랬죠. 이거 딱 봐도 잘하는 너스예요. 라고 하자마자 실수 2연발. 여기 빠져나왔으니까 죽겠네. 와, 다시 들어가야 돼요. 제발 들어가!
나이스. 게임 거의 이겼다. 게임 그냥 끝나기 직전이라서 여기 발전기가 켜지기 직전이고요. 여기 발전기는 킨 다음에 치료까지 완료했어.
살구너스랑 살구 생존자가 붙는 거 보고 싶.
아까 내가 말했듯이 너스가 못하는 너스가 아닌데 내가 아까 말했던 제일 어려운 지형에서 날 잡으려고 했잖아. 그래서 시간이 오히려 더 끌린 거야. 너스가 지금 이기려고 했으면은 여길 쫓는 게 아니라 최대한 평지, 이게 어려운 구조물이 여기밖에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평지에서 이제 게임을 하면서 발전기 지키는 식으로 그런 위주로 플레이를 했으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었어요. 나이스. 그런 식으로. 조나단 버그 있다고 막힌 것 같아. 새로 나온 하왕이 스킨. 저는 이 맵을 너스로 이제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디가 약점이고 어디가, 여기 아우지다. 걸리면 안 된다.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. Help! 아, 이거 진짜 아깝다. 마지막에 심리전이었는데 반반 넘을 수밖에 없죠. 후레쉬를 근데 아, 이거 안 맞아. 할배를 믿어야 될 것 같은데 할배의 무빙이 예사롭지 않아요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0kill과 1kill을 지금 <laughs> 앞에 두고 미친듯이 싸우고 있어. 치료를 하고 이거 지금 공격할만 한데요. 이거 공격을 안 하네. 아니 저기 지금 때려야지.
저 살려, 살려. 오케이. 그렇지. 우후. 뭐야호.
미션 성공.
원행진이 감사합니다. 구랭이었네. 그림자의 피조물을 쓰는 굉장히 싫어하는 스타일이네요. 상대방은 말이 없다.